자, 오늘 이제 2일차 아침 먹으러 식당으로 가고 있어요. 어제 점심 저녁 메뉴가 똑같은데 오늘 아침도 가서 메뉴 한번 체크해 봐야지. 잘 나오나 안 나오나. 여기 이제 오늘 아침은 조금 바뀌었네요. 이거 레몬 안, 그 메론 안 갖고 왔네.
여기 있잖아.
그 빨간 거 말고 하얀 거.
왜? 자기 그거 먹으려고?
맛이 없었나 보지? <laughs> 나도 그거 안 갖고 왔어, 일부러.
이게 낫다니까.
그러니까. 베이컨이 다 말랐어. 아주 과자가 됐네.
너무 딱딱하다. 너무 바짝거리네.
그러니까. 베이컨이 과자 소리가 나. 크루즈 2일차 지금 미코노스 섬에 이제 거의 다 와가고 있는데요. 파도가 조금 있어요. 파도가 조금 있는데도 배가 워낙에 커서 그런지 잘 못 느끼는데 약간씩 꿀렁꿀렁한 거는 있어요. 그래도 괜찮네요. 배가 워낙에 크니까 그런 거를 잘 못 느끼겠더라고요. 저 섬이 미코노스인가? 하여튼간 거의 다 왔어요. 이제 한 시간 한 반 정도 있으면 저희 이제 기항지 투어 하러 내려가기 위해서 3층에 저희 일행들 이제 집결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23시까지 배가 23시에 출발한다고 그러니까 한 10시까지는 이제 배로 들어와야 돼요. 저녁 10시까지는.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저기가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멀어서 저기가 미코노스 같기도 하고요. 배가 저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이제 저희도 이제 1시간만 있으면 이제 집결지로 가서 저희 텐더 보트를 타고 그 미코노스 섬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이 배가 워낙에 커가지고 거기 그 미코노스 섬에 접항을 못해요. 그래서 조그만 그 텐더 보트들이 와가지고 말로는 한 100명 정도 타는 거라 그러니까 그 타고 그러고 갈 생각입니다.
저쪽에 벌써 크루즈선들 서 있어.
응.
몇 척이 서 있는 거야? 두 척?
세 개.
오.
네 개. 조그만 거는 두 개, 큰 건 두 개.
벌써, 저 안에 사람 많겠는데? 크루즈가 이렇게 벌써 서 있으니, 네 척이 하나, 둘, 셋, 네 척이, 우리 것까지 5개가 들어가네. 지금부터 이제 기항지 투어 갑니다. 미코노스 기항지 투어. 지금 이제 여기 3층에서 0층으로 내려갑니다. 텐더보트 타러. 네, 이제 텐더보트 탔어요. <laughs> 이제 미코노스, 와, 저것도 크다. 셀러브리티. 저것도 크네. 네, 이제 텐더보트 타고 우리도 가야지. 자, 이제부터 하선합니다. 배는 뭐 한 5분도 못 탄 것 같아요. 여기 바람이 많이 불어서 모자도 잡고 있어야 돼. 오, 예.
Sorry, sea bass.
아, 여기 이제 드디어 도착했네.
3,000명 중에 50명 랜덤 입국 심사를 하는데 우리 직원이 걸린 거예요. 3,000명 중에 50명. 그래서 그냥 놔두고 내렸어요.
와, 이게 셀러브리티 인피니티. 예, 유튜브에 맨날 나오는 배인데 이거. 이 배도 크다. 으쌰. 드디어 바람의 섬 미코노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박수. 짝짝짝짝. <laughs> 저쪽이 리틀 베니스라는 미코노스입니다. 여기가. 저쪽에 풍차가 있고, 아유, 풍차가 총 6개가 남아있는데 상징적으로 사용은 안 하고 있답니다.
이거 봐. 자꾸 벗겨지잖아.
그러네. 아, 이게 차 미코노스의 상징 방앗간이랍니다. 방앗간. 지금은 사용을 안 하고 있고 그래서 돌아가지를 않는다고 하네요. 자, 이제는 저로 돌아보지 뭐. 저쪽에 우리 크루즈 보이네. 코스타 포추나. 저 멀리. 아, 오래됐네. 비닐로도 다 뜯겨나가고 세월의 흔적이 있네.
그렇지.
그러니까
물 때문에.
여기도 산토리니처럼 하얗고 파랗고 <laughs> 그렇게 만들어 놨네.
파랗고 파랗고.
일로 가볼까? 우와, 바람 엄청 부네.
바람의 언덕이라며.
여기가 바람의 섬 미코노스. 와, 저기가 리틀 베니스라고 저쪽에 그 식당, 그 식당이 그렇게 유명한 데야. 유튜브에도 맨날 나오잖아. 파도 치면 사람들이 오 그러고 막. 우리의 할 일, 스타벅스를 찾아라.
스타벅스 원정대.
그렇지. 먼저 스타벅스를 찾고 그 다음에 일을 해야 돼. <laughs> 아, 이게 기념품들도 파네. 뭐가 있나 구경합시다. 컵들이 그냥 아주 아기자기하네.
Γιατί; Να πάρεις πάλι χιονόπαλες της Κατερίνας. Δεν είπα κάτι για σένα. Πρέπει να συζητήσεις το πόστο μου.
저런 접시들을 이렇게 많이 해놨네. 아이.
여기는 린넨 티셔츠가 유명하지.
더워서 그런 거 아닐까?
그러니까 그래서 린넨 티셔츠 이런 와이셔츠 같은 거, 머플러 이런 게 많네.
그러니까 이게 교회라는 거잖아. 교회, 성당, 아, 성당. 그리스가 그러면은 이게 정교회일 건데, 얘네들 성 가톨릭이 아니고. 응? 여기 이게 교회잖아.
성당.
그러니까 성당. 아, 이게 자꾸 교회라고 그래. <laughs> 아, Catholic church네. 성당이네. 로사리. 여기가 Catholic church고 로사리 성당인가 봐. 로사리 들어가도 되나?
들어가 되는 거 같아.
아, 네.
여기 성수 있다.
아, 그래? 나도. 아, 여기, 아, 돈이 있어야.
돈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 여기 초 하나 켜놓으려고 그러지. 10유로 있냐? 우리 초 하나씩 켜고 가자, 왔는데.
자기 돈 가져온 거.
아니, 10유로, 10유로. 10유로 이거 넣고, 우리 초 두 개 키자. 응. 마누라.
우리 자식들을 위해서, 민경이 민영이를 위해서.
초가 잘 안 붙네.
여기다 불을 대면.
됐어.
민경이 민영이를 위해서 다 도와주십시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사진 한 장 찍고 가야지. 갑시다.
바퀴 돌고 가자. Good.
Not idiot.
Excuse us.
Sorry.
<laughs> 참 흥이 넘쳐, 유럽 사람들. 한국 같지가 않아.
일로 내려가?
아니, 골로 가는 거 아닌가?
일로 가야지.
여기로 가야지. 여기가 리틀 베니스. 아, 바로 앞에 식당이 있어. 파도 치면 물 들어올까봐. 아, excuse me. 오, 오, 오. 봐. 여기, 여기. 여기가 키포인트야. 이거 사진 한 장 찍고 가자. 베니스를 지나갑니다. 오우. 오, 우후후후후. 오호. <laughs> 오, 뭐야? 우후. 난리가 아니네. 아, 여기는 전부 다 바로 돼 있네. 다 바야. 아이고, 스타벅스 컵 하나 살려고 그랬더니 컵이 없네. 스타벅스가 없네. 멀리 있더라고요. 못 찾겠어요. 그래서 그냥 여기 앉아서 지금 젤라또 하나씩 먹으려고. 이건 바닐라, 요거는 바나나. 지금 스타벅스 왔어요. 아, 이 시티컵 이걸 사겠다고 지금, 아, 이걸 사겠다고 여기까지 왔네. 그래도 샀습니다. 아이고, 다행입니다. <laughs> 아, 지금 선상 파티예요. 11시 반부터 하는 선상 파티 시작이에요, 지금. 미코노스 출발 기념. 아, 얘가 잠이 안 깨?
바람이 날려.
춥지는 않네. 바람이.
I can you?
아? Thank you. <laughs> Thank you. <laughs>